여러분, 저가 뭐만 해도 아니 갑자기 저거 근데 잼못타를 왜 하냐? 진짜 원래 잼못타 이런 거 안 하는데 잼못타는 그냥 뭐야 귀여운 척 고서? 어? 짭. 저거 짭이에요 어차피. 짭이다. 짭이다. 와, 씨. 사칭했다고 신고고. 야, 사칭하면 안 되죠. 어? 잠깐만. 사칭하면 안 되지 않아요? 아니, 사칭하면 당연히 안 되는 거고. 어쨌든, 봐봐요. 쟤도 놔두라잖아요. 난 어차피 신고할 거야지. 유기사라고 적은 줄 알아요? 사칭범이랑 지어보려고 했는데, 배터리가 다, 뭐지? 응? 응? 뭐야 저거? 우리랑 같이 가요. 근데 뭐로 저가 왜 못하는지 알아요? 아니 얘들이 봐봐요. 얘들 다 쓰고 있잖아. 얘들.
성공. 이지. 사칭하면 안 되지 않나? 아니, 근데 사칭을 왜 할까? 핵이니까 나갈게요. 응. 어쩌라고요? 네. 이거 왜 이렇게 했는지 알아요? 일부러요. 그냥 평화TV 많이 신청하기 왜 한 줄 알아요? 저 구독자예요. 그리고 아니, 니들이 로버스 주라니까. 에? 그래서 내가 로버스 싫어서 내가 이렇게 바꾼 거 아니여. 아. 잠깐만요. 했다. 두둔. 여러분, 지금 이벤트 합니다. 5월 5일 어린이날 벨로버스 이벤트 하니까 갖고 싶은 사람은 딱 3명 지금 빨리 하세요. 그럼 바이. 이지.